네.
잡았네. 아, 그냥 여기를 왜 오냐면 내가 태어난 웨이 있잖아, 웨이 카드.
이거?
그거를 먹으려고 여기 오는 건데.
근데 쟤
뭐야, 왜 아브레스도 안 나와?
야, 건영아, 1패하고 나와라.
어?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何?
약간 쩔받는 상황인 거야, 뭐야?
아니?
맞아. 그건 아니고. 근데 약간 그 애니 좋아하는 친구들은 좀 살짝 약간 발작 포즈처럼 눌려가지고 뭐 이거를 인정 안 해. 약간 이런 느낌 좀. 안 돼. 어? 어?
어,
서렌 어때, 형들?
아니야.
아직 몰라. 아직 몰라?
아무리 너 나
나이스 킬, 나이스.
태형, 너가 겐슈보다 못한 게 뭐야?
어? 젠시보다 잘하는 건 뭐야?
너가 겐슈보다 게임은, 너가 겐슈보다 말은 잘해.
아, 힘들어.
회전 회오리 하늘이시여. 더욱 밝은 빛으로. 회전 회오리. 회전 회오리. 하늘이시여. 못 맞췄지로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핵펀치!
어디가? 네 팀 버려! 네 팀 버려!
어림없는 소리. 꺼져라! 당연히 말이 되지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거나 먹어라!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이제 기분이 좀 좋아질 겁니다.